컬렉스.
네, 승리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네.
네.
축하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야차님이 이번 경기를 위해서 이 글러브를 차기 위해서 얼마만큼의 노력이 들어간지에 대해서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어, 우선 자주 말씀드렸다시피 잽 천 개, 투 천 개, 이번에 킥까지 차면서 타격을 정말 많이 준비했습니다. 많이 못 보여드린 것 같긴 한데 어, 진짜 제 잽과 투의 노력이 많이 담긴 글러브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합 때 증명하기 위해 연습을 한 거였기 때문에 그 혼이 이 글러브에 좀 담겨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 글러브는 얼마, 자신에게 얼마만큼의 가치가 있는지에 대해서,
음, 이번 경기를 지게 되면은 제가 그토록 원하던 화이트베어 선수와의 타이틀전을 하지 못하는 수 있는 경기였는데 이 글러브를 끼고 이겼으니까 저에게는 뭐 타이틀전을 갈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준 글러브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더 많은 경기를 이어나가실 텐데 앞으로의 포부가 있다면,
어, 오늘 경기를 하면서 조금 많이 느꼈어요. 제가 아직 정말 많이 부족하다라고 자신 있어 하던 타격부터 부족함을 느꼈고 그라운드 방어적인 능력도 많이 부족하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당장 훈련에 돌입해야 될 것 같아요. 생각이 너무 많습니다. 이게 해야 될 게 너무 많아가지고 정말 다시 한번 느꼈으면 전 아직 너무 부족한 사람이라는 거를.
그렇다면 최종 목표는 어떤 거를 바라보고 계세요?
지금 화이트베어를, 화이트베어 선수를 잡고 일본까지 가는 거를 목표로 삼고 있는데 지금으로는 아직 못 갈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더욱 노력해서 더 강해진 야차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일어서서 한번 찍어주세요.
일어서서 한 장 찍겠습니다. 찍겠습니다. 네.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